여기는 하늘둥지 입구라고 하프, 하프랑 얘 밑에 있는 애 이름이 뭐더라? 버크였나? 그래, 버크. 얘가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뇌전수리검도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용기사랑 priest가 가운데 서가지고 로어를 계속 쓰고 있더라고. 너무 부러워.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나무꾼 자리예요. 보통 썬콜 형님들이 하시는데 기가 막힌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때릴 수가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썬콜 형님들은 여기서 이렇게 나무꾼 해주면 좋더라고. 그래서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들 하시고. 하프가 레벨이 몇이었죠? 암튼 뭐 이제 불독도 제가 백삼십이인데 마력이 좀 낮거든요? 팔백칠인데 한 네 방에서 다섯 방 정도 떠요. 그래서 좀 이제 내가 좀 얘가 잡을만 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이렇게 사냥 물약과 만들고 사냥하는 것도 좋아 보여요. 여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는데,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로어 계속 쓰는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아, 나 부러워. <laughs> 리플에 나와가지고 용기사랑 이제 프리 조합이 와, 상당한 파괴력을 지니는 것 같아요. 아, 허민님도 오셔가지고 여기 왕국 길드에서 하시나 보네. 한번 구경이나 좀 해봐야겠다. 아, 저분이 그거 해주시나? 나무꾼? 표도님이? 이 하프가 이 명중률을 저하시키는 마법을 걸어가지고 암흑 상태로 만들어가지고 좀 어려, 그 표도 격수분들은 만병통치약을 꼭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봐봐, 저기 이제 로어 쓰고 개꿀다리 이렇게 삐삐삐. 여기가 안 닿거든요. 여기서 <laughs> 개꿀이야. 어, 죄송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도 있다는 사실. 이분이 나무꾼 하러 오셨네. 보니까 여기 밑에서 잡는 게 아니라. 아무튼 이런 자리도 있다는 거를 어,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와, 용기사 개떡상. 와, 대단합니다. 와.